제사 호 문충사 문화재 자료입니다. 문화재 자료 문충사 문화재 지정번호 문화재 자료 제사 호. 한 줄만 읽어보겠습니다. 유학자 송병선 천팔백삼십육 년 천구백오 년, 손병순 천팔백삼십구 년 천구백십이 년 형제네, 형제. 송병선, 손병순 형제의 제사를 지내기 위하여 지은 사우이다. 두 형제는 우암, 우암 송시열 선생의 후손으로 형 송병선은 을사조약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체결되자 을사오적의 처단과 국권 회복을 바라는 상소문을 올리고, 큰 사건이구나. 올리고 난 후 스스로 에헤 목숨을 끊었고, 어이구, 이 동생 송병순도 나라가 망하자 형의 뒤를 따랐다. 그것도 또, 어? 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얘기구나. 에헤, 아주 비극의 역사입니다. 아휴, 다, 다 읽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시간 관계상 다 읽지도 못했네. 용운동 송변성 정려. 위에 한 줄만 읽어보겠습니다. 정려는 충신, 효자, 열녀 등을 그 동네에 정문을 세워 표창하던 일을 이루는 말이다. 정려. 예. 아이고.
저걸, 저걸 홍살문이에요. 홍살문. 홍살문입니다. 홍살문. 안에서 찍었습니다. 홍살문. 엘에이치 육백일 동. 어허, 감이 이렇게 많이 열렸구나. 아이고, 야, 감이 이렇게 많이 열렸어. 헤헤, 감홍씨가 막 달렸네. 감홍씨가 막 열렸구나. 감홍씨가. 아이고, 야. 헤헤. 감홍씨가 막 익었네요. 빨갛게 감홍씨인데, 감이 엄청 달렸습니다. 감이 엄청 열렸어. 하하. 이 송씨 형제분이구나. 형제분. 형제분. 송병선, 송병순. 어, 이거 있네. 헤헤. 대쪽 같은 선비의 향. 대쪽 같은 선비의 향. 한자의 흔들림, 한자의 흔들림 없는 애국 정신으로 나라를 위해서라면 목숨조차 아끼지 않았고, 않았던, 어, 이 뭐야. 언제, 언제, 연, 언제, 송병선, 심석재, 손병순 선생. 예. 그러니까, 손병선, 손병순. 이 형제분이에요, 형제분. 손병선, 손병순. 송씨. 송씨 가문 인재입니다. 형제분이에요, 형제분. 형제분 동상을 세워놓았습니다. 대쪽 같은 성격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라면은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던 훌륭한 인물입니다. 문충사.
문충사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줄만. 문충사는 일제에 의해 강제로 체결된 조약 을사늑약이구나. 을사늑약 천구백오 년과 한일병탄을 통탄하시어 자결한 연재 송병선 천팔백삼십육 년 천구백오 년과 심석재 손병순 천팔백삼십구 천구백십이 년 형제의 위패와 영정을 모시고 제사를 드리는 사당이다. 예, 한 줄, 두 줄, 세, 세 줄 읽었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읽고 그 후반부는 에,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좀 시간이 바빠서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이 감이 그냥 감홍씨가 그냥 익어가지고 아주 그냥 탐스럽게 먹음직스럽게 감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조롱조롱 열렸습니다. 감나무가 엄청 좋은 나무입니다. 아주. 어. 비둘기가 여기 뭐, 어, 먹이 주워 먹으러 왔구나. 비둘기가, 아이고, 이 새끼. 뭐, 먹을 게 있어? 비둘기 두 마리. 홍살문. 홍살문 안쪽은 저성, 홍살문 바깥쪽은 이성. 예. 문충사, 홍살문.